I survived this rear-end crash, but sustained a broken back.
전 이 사고에서 살아남았습니다. 그런데 보험회사와 두 군데의 술집은 수술비와 의료비 지불을 거절했습니다.
The insurance company and the two taverns refused to pay for my surgery and medical bills. Buckley and Associates forced them to pay not only for my surgery and medical bills, but to pay several hundred thousands of dollars more to resolve my case.
하지만 버클리 법률사무소는 수술비, 의료비 외에 이 사고를 마무리 짓는 데 필요한 비용까지 지불해줬습니다.
I, of course, recommend Buckley and Associates to anyone injured in an auto accident.
교통사고나 어떤 상해에도 전 버클리 법률사무소를 추천합니다. 버클리 합동법률사무소는 대형사고, 교통사고 변호사 그룹입니다.
상공회의소 회장과 이사장단 이취임식 및 총회가 지난 십오일 토요일 페더럴웨이 코엠티비 공개홀에서 열렸습니다. 오후 다섯 시부터 시작된 총회엔 약 사십 명 임원진이 모여 토의를 마쳤고 곧 이어서 여섯 시부터 이십구 대 회장단과 삼십 대 회장단 이취임식을 거행했습니다. 영사관에서 윤찬식 영사를 비롯해 시애틀 항만청의 오슈고 커미셔너, 시애틀 김혜옥 부시장, 돈신 카바협회장, 요식협회 앤서니 앤턴 등 약 백이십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열렸습니다.
I often involved with that uh, Chamber of Commerce, and then also involved with that, that uh, Consul General offices as well. Actually, quite a bit, and I'm very happy to you know um, uh, know that uh, because of the after the F T A uh, two thousand twelve, uh, we have had enjoying very much of that the agricultural products out of this uh, you know region, uh, Washington State, you know, going through the Port of Seattle and the Port of Tacoma as well.
I want to congratulate the Korean American Chamber of Commerce on its uh, thirtieth anniversary this year. Uh, the City of Seattle and Mayor Murray in particular is excited for uh, a wonderful opportunity to further our partnership between the City of Seattle and the Korean American Chamber of Commerce for the next four years.
서영기 전 회장은 콩나물에 물을 붓는 기분이지만 열심히 지낸 이 년 동안 싹이 터지는 모습이 여기저기서 보이기 시작해 흐뭇해하며 앞으로 정연화 회장의 열정적인 리더십으로 더욱 성장하는 한인상공회의소가 될 것을 기대했습니다. 윤찬식 영사는 에프티에이 발효에 큰 일을 해준 상공회의소에 감사하고 젊고 새로운 리더십에 박수와 기대를 보냈으며 이정순 미주 총연회장의 축사, 김문수 경기도지사의 영상 축사에 이어 오슈고 시애틀 항만청장은 천구백팔십일 년 한진과 교류를 시작한 이래 대한항공, 아시아나, 현대 등과 활발한 교류로 워싱턴주 사회교역국임을 알리며 앞으로 시애틀 항만 사용 십 년 연장 계약을 체결했음을 알렸습니다. 신광수 이사장은 코트라에서 근무한 이래 많은 시간이 지나 봉사하게 됨을 미안하게 생각하며 타 커뮤니티도 회원으로 활동할 수 있도록 역량을 넓히는데 적극적으로 일할 것임을 알렸습니다.
글로벌 저 국제화 할 거고 그러기 위해서 그 신세대 청년들을 많이 참여를 시킬 겁니다.
예, 그렇고 또 저희 그 한국에 있는 저 한상 그리고 중소기업 청 그리고 뭐 벤처협회 등등 유관기관들하고 연결점도 모색을 할 겁니다. 그래서 뭔가 그리고 또 우리가 교민들 지금 권익에 저 문제가 되고 있는 최, 최저임금 문제 이런 문제도 저희가 저지할 수 있도록 그 아시아 주변 국가가 한 사십칠 개국 정도가 된다 그럽니다. 같이 공조를 해가지고 저지 운동을 갖다 벌려 나갈 겁니다. 그래서 무엇보다 지금 회장단이 뭐 일에 열정이 있고 또 참모진들이 막강하니까 이제는 앞으로 저희가 일을 찾아서 하는 상의가 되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정연화 신임 회장은 첫째, 한인사회를 대변하는 상공회의소, 둘째, 정부의 포털을 구축하고, 셋째, 모국과 동반 성장할 수 있도록 참여를 당부했으며, 넷째, 새로운 임원들이 일을 해나갈 때 격려와 칭찬을 부탁했습니다.
이제 시대를 새로 시작하는 저희 삼십 대 회의, 아, 상공회의소의 이십여 명에 가까운 임원들은 어, 커뮤니티 봉사에 지금 처음 나온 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근데 그분들은 음, 정열과 아, 에너지, 뭐 정열도 충만하고 아이디어도 굉장히 충만하신 분들입니다. 근데 여러분들의 격려와 칭찬의 한마디가 이분들에게도 더욱 열심히, 더 열심히 뛸 수 있게 만드는 그런 자극제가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 혼자가 아닌 이 이십 명과 같이 한다면 제가 아마 이십 배의 효과를 저희 커뮤니, 한인 커뮤니티에 돌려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제가 아마 제 할 일은 다 하지 않았, 않을까 그때쯤 되면 그렇게 생각을 하거든, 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모두 자만하지 않는 그런 봉사자가 아, 되려고 노력합니다. 겸손함을, 어, 겸손함을 지닌 그런 자신감은 저희 커뮤니티에 굉장히 큰 포지티브한 아, 파워를 줄 거라고 생각합니다.
정 회장은 겸손함을 지닌 열정으로 성실히 일할 때 인내심을 가지고 지켜봐 주기를 부탁했습니다.